안녕하세요. 천재아시안 AKA RAMA입니다. 오늘은 고질라, 애니메이션 고질라, 넷플릭스에서 3부작으로 방영되는 애니메이션 고질라에서 나오는 기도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기도라를 사온 더홍. 지난번 회에서 가메라 SH 몬스터 아츠 가메라를 사온 더홍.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홍 홍의성입니다. 你好吗?我是홍의청. 皆さんこんにちは. 자홍 미도구리 です.
はい, 라마짱 です.今日は 고질라 넷플릭스 3부작 세 번째 마지막 편 별을 먹는 자.
네. 와우.
저희도 별을 먹는 자죠.
아, 별을 먹나요?
예, 쌀 먹었잖아요.
네.
별을 먹는 자.
아, 별을 먹는 자.
하지만 이거는 별을 먹는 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죠.
네.
그렇죠.
That's right.
게스트 더홍과 함께 고질라 넷플릭스 3부작 별을 먹는 자, 그리고 우리는 인간, 별을 먹는 인간들이 별을 먹는 자에서 나오는 최강의 적 기도라! 기도라에 대해 리뷰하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Let's go!
네, 기도라란 무엇일까요? 기도라. 자, 예,
기도라 함은 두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는 거죠.
예, 바로 그게 바로 기도라고 할 수 있죠.
네.
킹그 기도라, 킹그 기도라라고 고질라에서 나오는 머리 세 개 달린 용, 애니메이션판에는 기도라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요.
아, すごいですね.
예, 그게 바로 이렇게 머리 세 개 달린 기도라입니다.
와우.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사실 이거 띄면은 또 가치가 70% 하락해요.
아, 또 가치가 하락하나요? Oh my God.
시간이 더 흐르면 80%, 90%.
Wow.
요게 달려있는데 한 30년 지났다. 그럼 가격이 미치죠. 그러나 천재 아시안, 미래 대부호가 될 남자. 히제노믹스, 희제, 부자가 될 남자. 뜯어버립니다.
This is unbelievable.
네. 집에 가져가야지 그래도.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삶이란 게.
예, 예.
그렇죠.
고질라 별로 안 좋아하죠.
몰라요.
예. 하지만은 왜 나왔냐? 구매 대행을 해줬기 때문에. 더홍 미도구리 씨는 일본에 47회 다녀왔어요. 47회. 어썸. 거의 니혼진이죠.
やばくない?
아니메 고질라. AKA 아니고지 です. 아니고지 で最強の敵が 기도라. 三つの頭だよ.
すごい.
요게 나오는데 아직 못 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피규어를 보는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바로 세르붐이에요. 안 봤죠?
아,
집에 넷플릭스 깔아놨어요?
아니요, 넷플릭스 안 봐요.
스마트폰도 안 쓰죠?
네.
일본에 47회를 다녀. <laughs> 예. 여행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저는 뭐에 투자를 많이 하냐면 이런 피규어에 투자를 많이 해요.
그렇죠. 제가 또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사다 준 적이 있어요.
예, 사람마다 이런 가치가 다르잖아요. 근데 더홍은 여행을 많이 다니고 난 피규어를 많이 좋아한다. 그러면 내가 피규어 사려고 일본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죠. 더홍이 저의 손과 발이 돼주는 거죠.
구매 대행인가요?
구매 대행이죠.
<laughs>
예, 구매 대행인데 자꾸 배고프다고 뭐 좀 사달라고 그러는 중이에요.
네, 이거 갖고 오는데 무거웠어요.
예, 이 세루붐 보면은 여기 보면 세루붐에 눈이 이렇게 많이 달려있죠. 요거 얼굴을 보는 순간 비슷하죠. 눈 여기 많이 달려있죠.
아, 그게 눈인가요?
예. 이게 이제 세 마리 딱 겹친 느낌이에요.
아,
그래서 요거 자체가 그냥 스포예요, 스포.
아, 와.
세루붐이 진화를 하지 않았을까. 이 피규어 소프비는 아주 좋아요. 무비몬스터 시리즈, 제가 좋아하는 무비몬스터 시리즈인데 아주 재질이 반짝반짝하고 비닐로 같은 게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탄력이 있고 제가 갖고 올 때도 부러질까봐 걱정했는데 전혀 부러질 염려가 없었어요.
예. 예. 이게 바로 소프비를 모르는 사람. 소프비를 아는 사람들은 이게 부러지지 않는다는 걸 다 알아요. 어린이가 이렇게 입으로 질겅질겅 씹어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서 여기 다리도 있네요. 다리가 어쨌든 꼬리랑 연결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무슨 생각나요?
오징어?
원래 킹기도라는 약간 통닭 느낌이에요.
아,
나르는 통닭 느낌인데 이건 좀 더 새에 가까워진, 익룡에 가까워진 것 같아요. 원래 익룡은 라돈인데 근데 되게 비슷하죠. 이 소프비의 존재 자체가 스포예요, 스포. 이걸 보면 이제 내용이 대충 유추가 돼요. 얘네 한 수백 마리가 합체해요. 이렇게 돼가지고 싸우는 거죠.
와우.
Damn. やばくない? 저는 이제 아직 보지 못해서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명작이 되지 않을까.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고질라. 이거 본 적 있어요 혹시?
예전에 희재가 한번 보여줬어요, DVD로.
그건 다른 고질라.
아, 그래요?
영화 고질라.
아,
헐리우드판 영화 고질라. 근데 되게 닮았죠, 그 고질라랑.
비슷하네요, 생김새가.
비슷해요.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애니메이션 고질라에 나오는 녀석들이에요.
오케이.
이제 마지막 편인데 기도라. 기도라! 근데 이게 색칠 참 허접하죠.
좀 이상했어요, 처음 봤을 때.
예. 근데 왜냐면 이게 빛이에요, 빛.
아,
그러니까 전기 같은 그런 빛 같은 존재인데 요걸 이렇게 고체로 형상화시키느라. 근데 저는 근데 소프비 매니아니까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빛이 나고 있는 거네요, 여기서.
그쵸? 반짝반짝. 그래서 애니메이션 고질라 넷플릭스로 공개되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별을 먹는 자. 저희는 별을 먹는 자고 얘네들은 별을 먹는 자.
별을 먹. 그럼 얘가 이기나요, 얘를?
고질라 지겠습니까?
한 번쯤 질 법도 한데.
제목이 고질라인데 만약 졌으면 2편에 졌겠죠.
아하.
이건 마지막 편이잖아요. 그냥 밟아버립니다. 결국 우리의 무지막지한 고질라는 다시 또 King of Monster 유남생 베스트 카이주 2인자 가메라.
와우. 가메라는 2인자.
만날 수 없죠. 회사가 다르니까. 마블이면은 요게 DC 그런 거.
아, 그럼 더 이상 못 만나요?
만날 수도 있죠. 돈 주면 만나죠. 우리도 만났잖아요 오늘.
아, 그러니까.
콜라보레이션은 끝이 없는 거예요.
소비자가 원하면 말이죠. 돈이 된다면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아, 더홍 씨, 홍이성 씨, 스타킹 영어킹에 나왔던 분이에요. 김나영 씨랑 같이 뉴욕에 갔다 온 그런,
6 years ago, <laughs> 6년 전 일이에요.
예, 6년 전. 예, 그분께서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저에게 괴수도 사오고 그래서 정말 고맙고 유익합니다. 아주 유익하신 분인데 이렇게 나오셔서 또 큰 활약을 해주네요.
네. 제가 뭐 활약을 했나요?
아니, 그 비주얼 자체가 엄청나잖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거의 뭐 제가 코수염 달고 이제 이 머리로 같이 우리 퀸 <laughs> 그거 퀸 특집 할 거 그랬어요.
<laughs>
요즘 보헤미안 랩소디 핫하잖아요. 에어 에어 에 원선의 소리 파투 허리 부로. 아, 이게 아니구나. 혼자보단 둘이 낫죠. 둘보다 나은 셋. 예, 괴수를 사왔는데 이렇게 같이 출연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bsolutely.
아직 한국에서는 서비스가 안 되고 있고요. 일본에서 영화로 극장에서 방송됐거든요. 별을 먹는 자. 곧 전 세계에 넷플릭스 서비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괴수 팬들이라면 당연히 두근두근 굉장히 설레는 작품이죠. 애니메이션 고질라 마지막 3부작 별을 먹는 자 꼭 확인해 보시고요. 요 소프비 아마 제 생각에 전설이 됩니다. 지금은 뭐 일본 가면 흔히 널려 있잖아요. 일본 여행 가면 꼭 요거 사세요. 무비몬스터 시리즈는 그때그때 나왔을 때 사지 않으면은 나중에 프리미엄이 엄청 붙어요.
한정판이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이 전설이 된 소프비 기도라.
아, 기도라. 이게 바로 기도라. 기도합시다.
하,
아멘. 기도가 막히면 안 돼.
기도가 막히면 미래에서 만나요.
기도가 막히면 미래에서 만나요. See you in the future. 미라이데. Yes.
Yes.
Bits by
어느샌가 가사 쓰는 게 형벌처럼 느껴져. 창작을 하면 할수록 하게 돼 자체 검열. 이 verse도 혀 끝에서 출발했지.